그 강을 건너지 마. 가려거든 가시려거든 검은 머리 팥불이 되는 강물에 떠내려.
안녕하세요. 일 주년 미스트로트 티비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해서 경연이 끝난 일 년 동안 성장한 멤버들이 한자리에 다시 모여 노래 대결을 벌였습니다. 전유진은 양지은을 미스트로트 진우로 만든 경연곡 그 강을 건너지 마오를 선곡했습니다. 양지은은 전유진의 애절한 구음을 듣더니 눈물을 글썽였습니다. 양지은은 처절하게 노래를 불렀다면 전유진은 애절하게 노래를 불렀다며 이야기했습니다. 전유진은 너무나 떨리고 어렵지만 최선을 다하겠다며 노래를 이었습니다. 애절함 가득한 양지은의 그 강을 건너지마오. 전유진만의 일 주년 기념 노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선곡 어떤 선곡 하셨죠?
어, 제 선곡을 지은이 언니의 그 강을 건너지 마오.
네. 어?
어, 난 절대 손대면 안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
근데 손을 댔어요 지금. 네.
그 강을 건너지 마오, 가지를 마오.
제발.
그 강을 건너지 마. 검은 머리 마오, 가지를 마오. 가려거든 가시려 언약을 잊지 마시오. 마지막 꽃잎 필세라 그 강을 건너지 마. 마지막 꽃잎 필세라 가려거든 가시려거든 가시오.
점수! 점수! 자, 구십구를 넘어. 구십구를 넘어.
아, 나 세네, 세.
힘이 최강이다.
선생님, 선생님, 선생님.
아, 진짜 죽을 뻔했어.